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인데요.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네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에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주님 말씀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은 전체적으로 이제 돈에 대한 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이 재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지, 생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이 쭉 나오고 있는데, 먼저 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시면 이 옳지 못한 청지기 비유가 나옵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죠. 이, 이 청지기는 어, 자신의 유익과 안녕을 추구하던 자였습니다. 음, 낭비가 심했던 이 청지기는 주인의 재물을 유용했다가 이제 발각이 된 것이죠. 그래서 주인에게로부터 해고 통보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는 최대한의 수완을 발휘해서 자신에게 이익이 되도록 조치를 취하게 되는데요. 즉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채무자들의 문서를 고쳐쓰게 한 다음에 그 빚을 반감해 준 것입니다. 이는 어, 이 채무자들의 선심을 사서 이 자기가 이제 고만 해고가 되니까 어, 자기의 살 길을 위한 조치를 취한 거죠. 즉 불의한 청지기는 자기가 해고된 후에도 자신이 도와준 채무자들로부터 도움을 받고자 그런 조치를 어, 기대하면서 취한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또 다른 불의한 행위입니다. 그런데 비유를 보면 주님께서는 이 불의한 청지기의 행위를 칭찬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의외죠. 예수님께서는 이 불의함을 따르라는 게 아닙니다. 음, 그것이 아니라요. 이 세대의 아들들도 자신의 유익을 위해 빈틈없이 준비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빛의 아들들인 우리 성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들의 존재가 존재, 우리의 존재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목표가 어디죠? 이 땅도 분명히 있지만 저 하늘나라입니다. 저 하늘나라를 위해서 목표를 삼고 최선을 다해 준비해야 된다. 그 말씀을 하고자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불의한 청지기가 이 재물을 이용하여 자신의 장래를 이렇게 수완을 발휘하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그것을 미래를 위해 조치를 취하는 것처럼 이 빛의 자녀인 성도인 우리들도 세상 재물을 우리의 쾌락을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장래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선용하고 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쓸 수 있도록 우리가 지혜가 필요하다. 그 교훈을 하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비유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팔 절에도 보시면 이 비웃잖아요. 바리새인들이 비웃어요. 십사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위선과 그런 생활들, 율법주의를 책망하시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십사 절 비웃습니다. 이것들은 이것은 그들이 비, 이것 예수님의 비유를 핵심을 깨닫지 못했거나 자신들의 가치관과 자신들의 삶의 그런 것들과 다르다는 것을 알고서 비웃고 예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그들은 돈을 좋아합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풍요로움과 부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는 재물과 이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주님의 말씀에 그들은 부딪힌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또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들이 위선적인 생활, 재물의 풍요로움에 마음을 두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경고하시는 것이 십팔 절까지의 내용이고요. 십구 절부터 이후의 내용이 부자와 이, 이 거지 나사로 이야기잖아요. 이 비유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거듭해서 이제 비유로 설명하시잖아요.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들 물질적인 삶에 집착하는 삶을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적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이들의 삶을 돌이키지 않으니까 그 완악한 바리새인들을 대상으로 비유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바리새인들에게 나사로와 거지 나사로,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바른 물질관을 가지라고 권면하시고 촉구하시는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너희들이 그러한 삶을 버리지 못하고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이 재정에 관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다 한다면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것이 이 십구 절 이하의 예수님의 비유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이 재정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주님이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기 원하시는지를 쭉 나오고 있는데요. 또 자세한 내용은 매일 말씀 기도를 통해서 참고하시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데요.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요, 여러분, 이 갈릴리라는 지역, 갈릴리 지역에서 많이 예수님이 사역을 하셨죠. 갈릴리에는요, 갈릴리에 살지도 않으면서 그곳에 땅과 재산을 많이 지닌 타 지역 부자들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이 부자들은 청지기들, 그 갈릴리 자기가 땅 사놓은 청지기들과 계약을 맺고 자신의 재산을 관리하도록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주인이 다른 지방에 있다 보니까 갈릴리에 있지 않고요, 청지기들이 부정을 저지르는 일들이 간혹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이런, 이런 분위기들을 예수님이 익숙한 분위기들을 좀 비유를 하시면서 말씀하신 거겠죠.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청지기도 주인 몰래 주인의 재산을 불의하게 탕진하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허비한다라는 것, 이 말씀 헬라어는 돈이나 재물을 마구 탕진하고 횡령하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는요, 아마도 주인이 먼 지방에 있으니까 내 부정한 생활, 내가 이렇게 쓰는 거 모를 거야 라고 여긴 거겠죠. 그러나 사람의 죄는 결코 완전하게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의 생활도 주인의 귀에 결국은 들리게 됩니다. 아마도 본문에 나오진 않지만 이 청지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좋지 않게 여겼던 어떤 사람이 주인에게 알려주었을 가능성이 크겠죠. 어쨌든 일 절 말씀에 같이 읽어드렸지만 주인의 귀에 들려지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 주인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청지기는 하나님께로부터 재물과 직분을 맡은 우리 그리스도인, 저를 포함한 모든 예수 믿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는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이요, 우리와 아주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여러분, 그분은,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곁에 계시면서요, 우리의 생활 내용을, 우리가 일구석 일투족, 우리가 생활 내용 어떻게 사는지를 속속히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주님, 우리 주님 앞에서 우리 행하는, 우리 성도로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요, 우리가 행하는 은밀한 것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불의하게 행하는 것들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좀 이 재물에 대해서 나눌 때 우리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이것을 우리가 먼저 좀 나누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저 멀리 계시고 또 하나님 우리 가까이도 계시면서 우리의 행동을 모르신다라고 살아간다라는 건 정말 우리가 하나는 모르고 둘은 모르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우리의 삶일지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어리석은 것이죠. 우리의 생활 아무것도 모르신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활 모든 세세한 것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뭐 오래되진 않았는데요, 요 몇 달 사이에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이 재정적인 부분을 이게 드러내신 적이 있어요.
예, 우리 입장에서는 이것이 헌금을 드리지 않은 것, 음, 예전에요. 예전에거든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그냥 넘어갔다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헌금을 구별해 드리지 못했던 것, 우리가 하나님께 받았으면서 감사 헌금을 드리지 못했던 것, 이런 것들이 아 지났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게 한 일 년 됐던 것 같아요. 일 년이 지난 후에 이 포도나무교회 사역을 하면서 요 몇 달 사이입니다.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했어야 될 일인데 그것을 그냥 우리 생각대로 그냥 안 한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저희들의 그런 이 불의한 모습이죠. 하나님 보실 때 입장에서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게 하셨어요. 기도하시면, 기도하면서요. 그러면 다시 우리가 예전 일이지만 헌금을 드렸어요. 다시 하나님. 다시 돌이키면서 주님, 우리가 그때 했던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는데 순종하지 못했던 것들, 그 헌금에 대한 부분이요. 재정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제가 남의 고현에서 삼 년 사역하면서 하나님이 저희에게 흘려주신 그런 뭐 이 사례나 여러 있었습니다. 어려운 교회지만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 보시기에 쓰지 않고 그냥 제가 임의대로 썼던 모습들, 부끄럽지만 그런 모습들을 들춰내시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너무 어려우니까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올라와서 보니 그 모든 것들이 죄라는 것을 깨닫고 그냥 회개하고 끝나지 않고 다시 우리가 했던 그 금액을 동일하게 어, 교회에 흘려보냈었던 어, 요 최근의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은 모를 수 있습니다. 내가 한 것, 오늘 특별히 재정에 관한 부분인데요. 어, 하나님이 내가 한, 우리 사람이 내가 한 것을 알겠습니까? 모릅니다. 선행이든 우리가 불의하게 했던요, 하나님 앞에요. 근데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 처음에 나오는 어, 부분입니다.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늘 보고 계신다. 늘 우리를 일구석 일터적 다 지금 세세히 보고 계신다. 그거를 의식하고 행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그것을 두려워하면 안 되겠지만요. 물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게 경외함이니까요. 여러분, 우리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늘 선자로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특별히 오늘 재정적인 부분입니다. 헌금이라든지요, 우리가 허락하신 재물이라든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그렇게 흘려보내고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하고요. 이따가도 기도하겠지만요, 우리가 그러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회개하는 차원이 아니라 바로 돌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사 절 말씀 마지막으로 보고요, 우리 기도할 건데요.
십사 절에서 바리새인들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다 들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제 교훈하신 주님의 말씀을 비웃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여러분, 그들은 이 자신들이 지닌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주님의 교훈이 구 절에 나왔어요. 그리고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말라는 주님의 교훈도 십삼 절에서 들었습니다. 근데 그 말씀 듣고도 비웃은 겁니다. 본문은 뭐라고 나오죠? 십삼, 십사 절에서 뭐라고 나오죠? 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증거하고 있어요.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돈을 좋아하고 돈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요, 이거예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요. 그들은 겉으로는 경건한 척 보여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 나오듯이 탐욕과 악독이 가득해요. 겉으로는 경건해 보여요. 겉으로는 직분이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는 다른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칠 절 이제 뒤에 보면 나오시지만 종교적인 지위를 악용해서 백성들에게 돈 뜯어내고 힘없는 과부들의 가산을 삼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주석학자들에 의하면요, 당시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해석하는 서기관직도 맡았기 때문에 판결을 불리하게 해서 뇌물도 받고요, 또 성전에서 봉사하는 과부들의 재산도 착취했고요, 다른 사람의 재산을 관리해주는 법적 대리인으로 있으면서 횡령도 일삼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말씀에 비웃었던 것, 그것은요, 물질의 노예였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셨을 때 순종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공생애 가운데 수많이 말씀하신 건 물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라라고 했어요. 부자 청년에게도 우리가 대표적으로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들은 물질을 모으는 재미에 빠져 있었어요. 이렇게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가치관이나 생각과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에 반대되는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의 말씀은 귀에 안 들어온 거예요. 오히려 주님의 그 하나님 말씀에 비웃고 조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 바리새인들의 모습, 물론 우리와 멀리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 이 말씀을 경고로 받아야겠습니다. 음. 이처럼 우리가 물질을 숭배하면, 하나님보다 물질에 우리의 마음을 더 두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바리새인처럼 하나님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비단 돈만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내가 더 마음에 두는 것이 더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내 퍼스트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다른 것이 하나님 앞에 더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올 수 있고 마음에 안 들어올 수 있다는 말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조롱했어요. 주님을 경시하고 주님을 그렇게 대할 수 있는 사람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물질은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근데 이 물질이라는 우상을 탐심으로 그 마음 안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쳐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물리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물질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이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보다 더 작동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대입니다. 물질적으로 어렵습니다. 물질이 귀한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운영하시는 기업도 그렇고 사업도 그러실 거고요. 우리 가정도 그렇습니다. 돈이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물질에 대해서 더 경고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때 누가 역사하겠습니까? 사단이 크게 역사할 거예요. 물질적으로 어려운 시기로 가고 있는데 이때 더 사단이 우리에게 물질로 역사할 거예요. 탐심은 물론이고요. 하나님보다 더 마음을 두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이 바리새인처럼 될 수도 있다는 경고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성도분들도 마찬가지다 싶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부어주실 거라는 그 믿음은 가져야겠지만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더 두면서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오히려 이 시기, 물질적으로 어려운 시기 가운데 오히려 물질을 경계하고 이 물질을 통해 우리의 마음의 탐심과 하나님을 멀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유혹을 하는 사단을 멀리하고 쫓아내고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성이 되시고 힘이 되시는 우리 여호와만을 더 의지하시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인데요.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부터가 참 두렵더라고요. 주님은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선행도 아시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히 재정에 관한 부분들의 또 헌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아무것도 숨길 것이 없습니다. 오늘 특별히 재정에 관한 말씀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그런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재정에 관해서요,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바로잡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재정 주님께서 모두 허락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나는 그저 청지기입니다. 청지기인 제가 주인처럼 행사하며 살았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재정에 관련되어 또 헌금에 관련되어 하나님께 죄 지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깨닫게 하시고 제자리로 바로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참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나의 모든 생활을 알고 계세요. 특별히 청지기로 맡겨주셨는데 나의 재정적인 부분도 다 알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헌금도 나에게 허락하신 그 재정과 모든 것들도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인지 아니면 내 욕심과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는 것인지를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비춰주세요. 내 안에 죄됨을 비춰주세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다 죄악들이 드러나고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린 것들도 드리지 못한 것들도 다 드러내주시고 드려야 되는 것들도 드리지 못한 것들 다 드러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청지기로서 맡았는데 그러한 부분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욕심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불의한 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다 드러내주시고 다 용서하여 주시고 제자리로 돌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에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자리로 돌리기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을 깨끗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 재정의 부분에 더 주님 앞에 깨끗하여 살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주님 앞에 우리가 더욱더 이 재정의 부분에, 이 주님 앞에 드린 부분에 더 정직하고 더 깨끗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십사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다가요, 계속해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코로나 시대가 가장 우리에게 힘든 것은 어, 재정적인 어려움들이 더 많이 찾아올 것이라는 이런 뉴스나 전문가들의 예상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재정적인 부분이 참 어려운 시기이고, 또 하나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하고요. 다른 하나는 그만큼 또 사단이 역사할 수 있는, 강하게 역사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싶은 것은요, 바리새인의 모습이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도 이 물질과 재정이 하나님보다 앞서게 되면 바리새인처럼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보다 먼저가 되고요, 돈이요. 돈, 돈 때문에 하나님 말씀도 귀에 안 들리고 마음에 새겨지지도 않는다라는 그런 두려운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요, 이렇게 기도하고 싶어요. 주님, 물질의 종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종이 되어서 우리의 허락하신 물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풍족하게 해주시고 또 풍족하게 해주신 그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 흘려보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여 한 번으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